여러분, 페라중원대 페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것이냐면 3D 운전교실 팁을 알려드릴 건데요. 자, 팁이 뭐냐면은 3D 운전교실 하시는 분들께 이게 슈토에 찾아보면은 3D 운전교실을 플레이를 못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. 뭐 다음 이렇게 돼도 운전면허를 자유주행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안 들어가진다고, 차가 움직이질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아무 차나 눌러서 다음을 눌러주신 색깔을 변경하신 다음에 자유주행을 눌러주세요. 다음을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자유주행을 눌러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색깔은 바꿀 수 있는 차도 있고 바꿀 수 없는 차도 있어요. 다 아시는 분들은 굳이 보셔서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. 자, 일단은 이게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이제 엔진 시동을 걸어주세요. 화살표가 알려주는 거 다 따라하면 돼요. 여기서 이제 앞으로 안 가진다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거 앞으로 가는 버튼 옆에 이렇게 좀 네모나고 짧은 게 있잖아요. 이걸 누르고 여기 이렇게 위에 이렇게 손바닥 이렇게 내리라는데 이거를 내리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고 내리셔야 돼요. 브레이크를 잡고 내리시면 이렇게 앞으로 가집니다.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. 이렇게 달리면서 여러분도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달리면서 N과 N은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R까지는 못 올려요. N에서 R까지는 못 올립니다. 네, 한마디로 달릴 때는 D랑 N밖에 달리지 못하는 거죠. 네.
시 10년 내에 500만 원씩 지급, 61세 이상 가입자는 200만 원씩 지급해드리고 교통상해 사망 시 1억 원을 보상해드리며 교통상해로 응급실 내원 시 해당 5만 원, 입원할 시 입원료 전액 180일 한도 매일 3만 원,
스포일러 킬게요.
자동차 보상 치료비 5만 원 지급, 피해자 사망
카메라는 여기 밑에 이렇게 카메라 모양이 있는데 그걸 누르시면 돼요. 이렇게 화면이 바뀌어요. 이렇게 돌아가는 화면이 생겼죠?
2천만 원 환급, 정식 파산 시
휠이 좀 멋지네요. 휠이.
실손 비례보상
휠은 바퀴에 있는 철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.
사고나 건강인식에 다른 차로 운전하지 않은 자동차 사고를 당하셨을 때 유류손해보험의 청소년 운전자 보험에 가입하셨습니다. 얼마나 20년 납
자, 그러면 여기까지 페라리 중원디의 페라리였습니다. 구독자 16명 감사하고요. 그러면은 안녕.
전화 한번 해보세요.